자, 중학교 이 학년 비유와 상징 이석재 어, 사과합니다. 예, 여기가 사실상 마지막 과이기 때문에 잘 들어주시고 두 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정확하게 외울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스크립트까지. 자, 이번에는 Interesting English, English Expressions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있는 영어 표현. 어, 여기서는 이제 속담 프린트가 저는 학교에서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속담에 대한 문제도 내, 내주고 싶을 거고. 봅시다. Let the cat out of the bag. 그래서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 가방 밖으로 고양이가 나오도록 둬라 뭐 이런 뜻인데 이게 무심코 비밀을 누설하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써놓으시고 무심코 무심코 비밀을 누설하다. <clears throat> The students in Missus Baker's class were planning to have a surprise party for Miss Baker. 그래서 어, student 베이커 선생님의 클래스에 있는 student들이 were planning to 계획을 하고 있었네요. Have a surprise party. 이거 have a surprise party 밑줄 그어주시고. 그러니까 make a party를 안 한다는 거죠. Have a party를 한다는 거죠. 파티를 열단데 파티를 만들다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파티를 가지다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파티를 열었습니다. They promised to keep the party a secret. 그들은 약속했다. Promise 약속하다고요. 뒤에 to를 씁니다. To 동그라미, to keep 동그라미. Promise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겁니다. 어, 그들은 약속을 했습니다. Keep the party를 secret, 비밀로 하기로. But the day before the party, Jason said in class. 어, 그 파티의 바로 전날 제이슨이 in class에서 말을 했는데 Miss Baker, we are going to have a party for you tomorrow. 어, 베이커 선생님, 우리는 파티를 열 겁니다. 당신을 위해서요. 네, 여기도 have a party가 있죠. 그리고 be going to도 밑줄 그어주세요. 맨 위에는, 맨 첫 줄에는 be planning to 이렇게 미래를 나타냈는데 지금은 be going to로 나타내고 있죠. 뭐뭐 할 것입니다. All the students were surprised. Surprised 밑줄 그어주시고. 자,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놀래키는 겁니까? 놀람을 당하는 겁니까? 놀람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피피가 들어오는 거야. All the students were surprised. One student shouted. 한 학생이, 그러니까 모두가 놀랐지. 그래서 한 학생이 소리쳤어. You let the cat out of the bag. 너가 어, 가방 밖으로 고양이가 나오게 됐어. 나오게 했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너가 비밀을 다 말해버렸어. 이런 뜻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왜 이런 뜻이 되냐. A long time ago, 오래전에 people sold the baby pigs in the bag, in bags at the market. 어, 오래전에 사람들은 sell의 과거형 sold입니다. Baby pig를 팔았죠? In bag, 가방에, at the market에서, 시장에서. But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put a cat in the bag instead of a pig to trick the buyer. 어떤 사람들은 고양이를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가방 속에. 뭐 대신에? 돼지 대신에. The to trick 밑줄 그어주시고 to부정사가 나오면 일단 팔십 퍼센트는 뭘 해봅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를 해보셔야 됩니다. 일단 to부정사 나왔다. 그럼 하기 위해서부터 해봅니다. 하기 위해서가 될 것 같죠? To trick the buyer. 사는 사람, 구매자를 속이기 위해서 되는 거고요. Cats were sold at a low price, but pig were not. 그러니까 일부러 돼지 파는 척 하면서 고양이 집어넣어놨다는 건데 cats were sold. 팔림을 당했습니다. 밑줄 쫙 그어주시고 were sold. be 플러스 sold죠. 수동태로 쓴 겁니다. cat이 파는 게 아니고 팜을 당해야 됩니다. Cats were sold at a low price. 낮은 가격으로 팔림을 당한다. But pigs, 그러나 돼지는 그렇지 않았다. 그게 뭐야? 낮은 가격으로 팔리지 않았다. 그래서 were not 뒤에 가로 열어주시고 sold at a low price 가로 닫아주시고 생략되어 있는 게 그거예요. Sold at a low price. Sometimes 때때로 the bag was accidentally opened. 때때로 가방이 be open 또 was 밑줄 긋고 opened 밑줄 그어주세요. 그러니까 가방이 지가 여는 게 아니고 열림을 당하는 거니까 be 플러스 피피를 쓰는 겁니다. 가방은 열림을 당했습니다. 사고로 accidentally 우연히. And the cat that the seller put in the bag came out. 여기다가 밑줄 쫙 그어주시고 별표 쳐주세요. 우리가 이번 과에서 관계대명사를 배웁니다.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우리가 흔히 접속사와 대명사를 엎어놓은 거다. 그러니까 두 문장이 있을 때 똑같은 대명사에 밑줄 그어서 없애버리고 관계사를 껴 넣어서 한 문장으로 만드는 건데, 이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원칙의 두 번째 성질, 앞에는 명사가 반드시 있고 관계사가 나온 후에 주어 동사가 나오더라. 요렇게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명사의 종류에 따라 명사가 사람이면 관계사는 who를 쓰고 사람이 아니면 which를 쓰고 사람 X 쓸게요. 그리고 어, 둘 다 아유 모르겠다 둘 다 그러면 that을 쓰고 그리고 어, 선행사가 아예 없다. 그럼 what에 씁니다. 자, 여기서 어, 이 문장에서 sometimes the bag was accidentally opened, the cat, the cat, 어, 그 다음에 the cat that the seller put it in the bag. 색깔을 바꿔봅시다. Came out? 음, came out. 자, 원래는요, 이렇게, 요렇게 보이셔야 됩니다. 이 문장이. Seller가 가방 속에 넣어둔 cat이 밖으로 나왔다. 일단 이렇게 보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일단 보이셔, 보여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어, 여기서 빠진 게 뭐냐면, 원래 이거 두 문장이다. 선생님, 두 문장 하나로 합치라는 거 나온다면서요. 그렇죠. 두 문장 하나로 합치라는 게 나올 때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거랑 합쳐라 하고 여기에 요렇게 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합쳐라 문제가 나오면요, 똑같은 애한테 밑줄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똑같은 애한테 밑줄을 그어주시고 it을 지웁니다. 대명사는 빠져야 되니까요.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니까. 대명사는 빼줍니다. 똑같은 애 밑줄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cat의 뒤에다가 이 문장을 집어 넣어주세요. 네, 똑같은 애 뒤에다 집어넣는 겁니다. 저 뒤에다 넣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자리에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일단 사람이 아니니까 which가 되겠죠. 자, 물론 지금 본문처럼 아 복잡해 that 쓰셔도 됩니다. 그러나 선생님 전 동물 애호가예요. 동물도 사람이죠? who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 아예 안 쓰면 안 되나요? 아예 안 써도 됩니다. 목적격이기 때문에. 명사 뒤에 주어 동사가 다 나올 경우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문장이 전부 다 옳은 문장 되겠습니다. 뭐 whom도 가능하겠죠. whom. 이렇게 이렇게 써줄까요? 어, 목적격. 자, cat을 의인화시켜서 받았다 싶으면 이렇게까지 됩니다. 자, 이거는 객관식으로 나오기 좋은 문장이죠. 음. 자, 확인하시고. The secret was out. 비밀이 밖으로 나왔다 이런 뜻이고.
네, 이 부분, 이 이거를 선생님처럼 쪼개기도 하고 붙이기도 하고 원래 문장을 만들기도 하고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관계대명사로 영작도 할 줄 아셔야 되고. 자, 넘어갈까요? 다음 happy as a clam. 어, calm처럼 happy한 이런 건데 clam, clam처럼. 자, it was Jenny's birthday. 제니의 birthday였어요. But she was not happy. 그녀는 그녀는 행복하지 않았어. For the whole day. 하루 종일. No one in her class knew it was her birthday. 아무도 뭐뭐하지 않답니다. No one 밑줄 그어주시고. 아무도 뭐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클래스에 아무도 know, 알지를 못했다. It, 그것을. It was her birthday. 이제 이 동그라미 쳐주시고 그냥 날짜에 쓰는 거예요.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생일이라는 것을 아무도 몰랐다. Even her father was on business trip. 심지어 even 그녀의 아버지는 go, 어, was on a business trip. On 동그라미 쳐주시고 on. 이거 출장 중이다 할 때 뭐뭐 계속되고 있다, 뭐뭐 중이다 할 때 on을 씁니다. 그래서 출장 중이었다. He would be back the next day. 그는 아마도 돌아올 것이다. 다음날. Surprisingly, 놀랍게도 말이지. Her father changed his plan and came home that night. 그 아빠가 그의 계획을 바꿔서 그날 밤 집에 왔어. He gave her a little dog she always wanted. 자, 여기서 gave her little dog은 밑줄 그어주실까요? Gave her the little dog. 자, 이건 이제 지울게요. 어, gave her 잘 안 되네요. 색깔 바꿉시다. Little dog 이렇게. 자, 그러면 그녀에게 little dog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gave는 gave는 somebody를 먼저 쓰고요. 사람이죠. something을 그 다음에 쓰는 동사입니다. Give somebody something. somebody에게 something을 주다. Give, send, teach, tell 다 가능합니다. 이런 걸 이제 수여 동사, 사형식 동사라고 부르고요. 요거를 이제 선생님 저는 이따구로 쓰기가 싫어요. 이렇게 쓰지 않고 저는 something을 먼저 쓰고 싶어요. 라고 하면 something을 먼저 써주시고 somebody를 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 이렇게 자리를 바꿨으면은 가운데 전치사 뭘 써라? to를 쓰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그러니까 gave a little dog to her가 되는 겁니다. 이거 필기 잘해주세요. 자, 이게 사형식 동사. 네, 참고로 참고 buy, make, cook의 경우는 이거랑 똑같이 somebody something을 쓰지만 for를 쓰죠. 전치사를. 뭐 요 정도까지는. 음. 그래서 그녀에게 작은 강아지를 줘, 줬다. 어떤 강아지입니까? She always wanted. 여기도요. 관계대명사가 있는 겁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여기에 she, 아이고. 그녀가 항상 원하던 강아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항상 원하던 강아지죠. 선생님, 뭐 이거 주어가 몇 개 쓰고 동사가 몇 개 쓰고 이딴 게 어딨어요? 이게 뭡니까? 관계대명사가 요 사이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Little dog이니까 who, which, that 다 가능하죠. 선생님, who라니요? 사람이 아닌데 의나 하면 된다고요. 동물의 경우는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다 가능하고 whom도 가능하겠죠. Whom도. 지금 이 문장처럼 빼버려도 되고 관계대명사가 들어있는 거 원래는 뭡니까? She always wanted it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시나요? 원래 father가 gave a little dog 이거 하나 있고 저거랑 she always always wanted it 요 두 문장에서 똑같은 거 a little dog이랑 it을 밑줄 그은 다음에 얘를 죽여주고 요 앞에 관계대명사를 물려서 이렇게 집어넣은 거라고요. 이해하시죠? 네, 요거 할 줄 아셔야 돼요. 관계대명사 아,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관계대명사의 경우는 반드시 나올 거예요. 관계대명사 이번 시험에 안 나오면은 제 몸을 찢으러 오셔도 됩니다. 네, 반드시 나옵니다. 뭐 객관식이건 주관식이건 제 생각에 한 문제 나오진 않아요. 여러 문제 나와요. 음, 그래서 언제나 원했던 개. She shouted. 그녀가 소리 질렀죠. Gee, wow. I'm happy as a clam. 저는 clam처럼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기쁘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정말 기쁘다 써놓고. 자, clam이 뭡니까? Clams. 이거 clams. 이게 조개입니다. 조개. Clams are not happy when water is low. 물이 낮을 때는 조개들은 행복하지 않아요. Because 왜? They can easily be seen and be picked up by people. 그들은 왜? 뭐 때문에? 그들이 쉽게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Be seen 밑줄 그어주시고 발견, 그들이 보는 게 아니고 발견을 당하는 겁니다. 이 they는 뭡니까? Clams입니다. Clams. 조개들 밑줄 그어주시고.
쉽게 발견될 수 있기 때문에 수심이 낮으면 행복하지 않아요. 그리고 음, 사람들에 의해서 쉽게 be picked, 주워짐을 당하기 때문에 be picked도 밑줄 그어주시고 be seen도 밑줄 그어주시고. 이해가시죠? 그들이 줍고 그들이 보는 게 아니고 그들이 봄을 당하고 그들이 주움을 당하는 겁니다. 근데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동그라미 확 쳐주시고 이 자리에 들어갈 거 뭐냐 이런 거 나오니까 they are very happy when the water is high because they are safe. 음. 그들은 매우 행복했대. 뭐 할 때? When water, 물이 high 할 때, 높이 있을 때. 아, because they are safe. 그들은 행복하니까. In short, 짧게 말하면 동그라미 꽉 쳐주시고 세게 세게 세게. 짧게 말하면 요약해보면 when something really good happen, 무언가 something really good 밑줄 그어주시고 something really good 하면은 이상하지 않아요? 이쪽으로 어, 우리 키 큰 소년이라고 영작을 해봅시다. 일반적으로요, 키 큰 소년 하면은 a tall boy 이 순으로 쓰죠. 형용사가 명사의 앞으로 나온다 이겁니다. 근데 말이죠, 여기는 something really를 뺄게요. Something good 이랬단 말이죠. 키 큰 소년이잖아. 키 큰 소년. 좋은 것이죠. 근데 왜 이렇게 뒤집어질까요? 그죠? 어. 이게 왜 뒤집어집니까? 옛날에는요, 아주 옛날에는 영어에서요, some, any, every, 나 이런 거, 이런 거랑 thing, body, 어, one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요, 붙어 있지 않았어요. 떨어져 있었다고요. 그러면은 만약에 some 뭔가 좋은 것 하면은 some good thing 하면 끝이에요. 그죠? 얼마나 편해? 뭐 나쁜 거 some bad thing 하면 됩니다. Some good thing, some bad thing. Any good body, any body, any good body, any bad body. Every good body, every bad one. No good one, no bad thing. 뭐 이렇게 막 섞어서 쓸 수 있는 거니까. 아니 이렇게 가운데다 쓰면 되는데 영어를 쓰다 보니까 이게 붙어버렸네. 붙어버렸다고 이게. 이렇게 붙었어요. 이게 다. 붙으니까 이 사이에 못 들어간다 이거죠. 그럴 때 야 여기다 넣을까? good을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넣을까? 사람들이 고민하다가 야 어차피 some을 수식하는 게 아니라 thing을 수식하는 거 아니야. 뒤에다 넣자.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거를요 음, 전문 용어로 약간 어려운 말이지만 알아두면 좋습니다. 형용사의 후치 수식이라고 합니다. 후위 수식이라고도 하고요. 뒤에 위치에서 수식을 한다. 흔치 않은 경우다 이겁니다. 원래는 전치 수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형용사의 후치 수식 알아주시고 이렇게 찔러주세요. Some really good 이렇게 요렇게 찔러본다는 거. 자, 그 다음에 When somebody make us happy, 어, 그러니까 짧게 말하면 무언가 좋은 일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든지 그럴 때 we say happy as a clam, 조개처럼 행복하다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입니다. Makes us happy. 밑줄 쫙 그어주시고 makes us happy. 오형식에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는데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게요, 아주 이상해요. 뭐가 이상하냐? 만든다. make 우리를 us. 그 다음에 행복하게. 자, 둘 중에 뭘 써야 될까요? happy입니까? happy입니까? 네, 물론 지금은 여러분들은 보셨으니까. 근데 이거를, 이거를 많이 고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왜? 행복하게잖아. 그러니까 이게 게라는 뜻이죠. 이거 ly 붙으면. 이걸 쓰기 좋은데 실제로 답은 이거란 말입니다. 이거란 말입니다. 이게 뭐냐? make 다음에 또는 leave 또는 keep, find, 뭐 believe, consider 이런 것도 들어오는데 여기 think도 들어오고 이런 것들이 오면 이 다음에 명, 명사를 쓴 다음에 이 자리는 형용사의 자리입니다. 별표 별표 이렇게. 그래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행복하게지만 형용사를 쓴다. 행복한 우리를 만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필기 잘 해주시고 다음 세 번째 겁니다. 기네요. Until the cows come home. 어, 그 지, 소가 집에 올 때까지. 음.
Michael and Harry went to the restaurant. 마이클과 해리가 레스토랑에 갔어요. There were many dishes Michael wanted to eat. 여기도 어, 거기에 많은 dish들이 있었죠. 있었다. There were 밑줄 그어주시고 있었다입니다. 있었다. 뜻이 없어. 있었다야. 거기에 뭐 이러지 말라고. 있었다. dishes는 뭡니까? 음식들. 왜 were입니까? dishes에 맞춰주는 겁니다. 거기가 복수니까 was를 안 쓰고 were를 씁니다. 마이클이 먹고 싶은. 여기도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죠. dishes가 이 자리로 왔고 마이클이 먹고 싶다가 일로 온 겁니다. 보이시죠? Wanted to eat it. 아, eat them 이렇게 들어온 거죠. He tried every dishes. 그는 모든 dish를 소, 어, 이렇게 시도해봤어. 이때 every dish 동그라미 쳐주시고 every dish와 many dishes 둘 다 여러 개인데 왜 여기는 s가 없을까요? dish를 복수 취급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every는 단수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every dish가 맞는 거예요. 음. He ate and ate. 그는 먹고 또 먹었다. 음. Harry asked, 해리가 물어봤지. When are you going to finish? 야, 너 끝낼 예정이냐? 언제 끝낼 예정이냐? 이런 거죠. 언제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어, 밑줄 그어주시고 뭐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언제 끝낼 예정이냐? 마이클이 대답했습니다. I will eat. 나는 먹을 것이다. Until the cow come home. 뭐 할 때까지? 소가 집에 돌아올 때까지 먹을 것이다. 이게 뭡니까 도대체? Cows are animals that money are move very slow. 어, cow는 어떤 동물? That move very slow. 천천히 움직이는 동물이죠. animals가 요 자리 왔고 천천히 움직이다 일로 왔습니다. 이번엔 주격이네요. 음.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animals랑 move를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자, animals랑 that move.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인데요. 바로 주어 없이 동사가 나오죠. 그죠? 이럴 때는 얘랑 얘랑 수일치를 맞춰줘야 됩니다. 얘가 복수라서 move를 씁니다. 선생님들은 여기다가 이런 걸 써놓겠죠. 요건 안 됩니다. Moves 안 돼요. 매우 천천히 움직이는 동물입니다. They eat slowly, 천천히 걷고, 아, 천천히 먹고, walk slowly, 천천히 걷고, do everything slow. 네. 모든 걸 천천히 합니다. When it's time to go home, 집에 갈 때, 집에 가야 할 때, 집에 갈 시간에, 어, they also take their time. 그들은, 어, 그들의 시간을 소요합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So, 그래서, when we mean a long period of time, 매우 긴 시간이라는 거를 우리가 의미하고 싶을 때, we say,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Until the cows come home. 소가 집에 올 때까지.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이번 과가 좀 expression도 많고 음, 내용도 이제 속담 세 개가 나오니까 속담 세 개별로 따다닥 외워주시면 되고, 특히 관계대명사 가지고 문장 조립했다가 풀었다가 하는 거, 이 자리에 형용사 자리라는 거, make us happy 이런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봅시다 시험. 네, 비유와 상징 사과 끝.